자, 제가 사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인데 저의 전공 지식을 활용해가지고 동영상 촬영 시에 에이에프 설정 두 가지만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이에프 구동 속도랑 추적 감도가 있는데 이 두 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두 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에프 속도인데요. 소니 바디 기준으로 에이에프 구동 속도 혹은 에이에프 전환 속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앞에 있는 사물에서 뒤에 있는 사물로 포커스를 바꾸고 있는데 보통 이런 leveling shot을 찍는다 하면 카메라 기본값이 너무 빨라요. 그러면 영상에서 이렇게 포커스가 움직이면 기계적이고 부자연스럽게 보입니다. 그럴 땐 에이에프 구동 속도를 저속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부드럽게 포커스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포커스 전환 속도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스토리텔링이고 표현의 한 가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꼭 매뉴얼 포커싱이 아니고 자동 초점을 사용할 때도 옵션을 변경해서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그림을 만드는 것이 좋겠죠. 네, 다음은 에이에프 추적 감도입니다. 자, 지금 송정민 씨의 얼굴에 포커스가 맞은 상태인데요. 만약 인물이 프레임 밖으로 살짝 나가면 카메라가 뒤쪽에 포커싱을 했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렇게 다시 얼굴에 초점이 맞잖아요. 그런데 이게 의도한 것이 아니라면 에이에프가 앞뒤로 왔다 갔다 쓸데없이 움직이니까 상당히 보기 싫거든요. 이럴 때 조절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에이에프 추적 감도입니다. 이걸 느리게 해보면 피사체가 프레임 밖으로 나가도 포커스 플레인을 어느 정도 동일한 위치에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포커스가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질 않잖아요. 그리고 피사체가 이렇게 프레임 밖으로 나가는 경우 말고도 어떤 장애물에 가려졌다가 다시 보이는 경우나 다른 사람이 프레임 안으로 들어왔다고 할 때도 원래 포커싱하던 사람 에이에프가 붙어있게 되니까 훨씬 영상이 자연스럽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에이에프 설정 이해하고 사용하면 기능을 몰라서 자신의 의도를 구현하지 못하는 상황은 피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카메라 기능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